이번에는 저희가 연예인이 아니라 유명인분 사주를 갖고 왔거든요.
네. 아, 네.
이름은 김씨고요.
네. 어디 김씨인지 아세요?
잠시만요. 김해 김씨래요.
아, 김해 김씨? 응.
62년 11월 3일.
부동산 쪽으로 계신 건가?
네,
그쪽에 관련이 있으신 분인가?
네, 맞아요.
이분 여자예요, 남자예요? 아, 여자분? 아, 여자분이라 그랬지? 이분은 여잔데 남자의 사주를 가지고 있네?
음,
남자야, 그냥. 본인이 남자라고.
음,
되게 대차고, 자기 당당하고, 땅 쪽으로, 흙 쪽으로 뭘 만지시는 분이야. 그쪽에 관련된 분. 이분 이름 많이 알려지신 분. 이분 높으신 분인가? 이분은 높이 높이 올라가야 되시는 분이에요. 여잔데 남자의 사주를 가지고 있고 본인이 남자인 거야, 그냥. 그리고 이분은 흙을 만지셔야 돼. 흙 쪽으로 만지셔야지 이분이 편해.
근데 지금 논란도 꽤 많거든요.
뭐 부동산, 땅
네.
맞아요.
건드리지 말라고. 이분 같이 가시는 혹시 남자분 계신가요? 파트너.
글쎄요.
이 논쟁이 단번에 지어지진 않고 논쟁에 대한 말들이 꽤 길어져요. 그 논쟁의 끝이 보이진 않아. 올해가 끝이 보이진 않는다고. 판결이 안 난다고. 결판이. 이분 남자분하고 싸워? 국회의원분하고 싸우시나? 결론은 이분이 이기게 돼 있어요.
헉, 이긴다고요?
결론은 이분이 소나기에 지게 돼 있다고. 그 논쟁이 길어질 뿐이지 나중에 소나기에 지는 건 이분이 소나기에 진다고. 이분은 두려움이 없는 분이야. 포기도 없는 분이고. 이분은 잘났어요, 본인이. 남자보다 더 남자다운 분이라서.
지금 이분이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신데,
아, 국토부 장관님?
네. 지금 논란이
아, 그래서 이 땅이 나왔구나.
해임을 하자 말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해임을 해야 된다. 부동산이 안정에 안 된다. 약간 이런 것도 있고.
결론은 이분이 이긴다고. 이 언쟁의 논쟁의 끝은 결론은 이분이 이긴다고. 안정화된다고. 이분이 근데 남자분이랑 지금 되게 부딪히시는 분이 한 명이 있어. 계속 갈 때마다 돌처럼 뭔가 계속 시비 거시는 분이 한 분 있어.
음,
남자분이. 뭘 하려고 할 때마다 계속 시비, 뭔가를 언쟁을 먼저 일으키시는 분이 계시다고. 근데 이분이 이겨. 그게 혹시 안철수랑 무슨 관련이 있나요?
안철수요?
왜 자꾸 안철수가 나오지? 이분이랑 안철수랑 뭔가 관련이 있나요?
네, 맞아요.
어떤 관련이 있어요? 그렇게 좋다고 나오진 않는데 사이가?
약간 욕하고 있네요.
부동산.
그렇게 사이가 좋다고 나오진 않는데 안철수랑 김현미랑 서로 서로 자기 주장 펼치기 바쁜데 지금.
네, 맞아요. 약간 능력 없으면 이런 거 하지도 말지.
안철수가 김현미 무시하는데 이 장관님.
음.
내가 말이 막 나올 때가 있어서. 우리 장관님을 무시하시네. 여자가 어디서 근데 소나기에 지는 거는 김현미 장관님이라고.
음.
이분 사주는 고위 공직자 될 분이나 그런 사주가 보이는데, 특이하게 그런 사주가 보이는데 이분은 어디 장관 쪽에 그쪽에 계신 분이 맞아요?
음. 네, 지금 국토부 장관으로 계시거든요.
아, 이분, 아니 이분은 사주가 고위강직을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예요.
어떻게 아셨어요? 어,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라고. 사주가 자체가 여잔데 남자인 사주라고.
음,
연필로 쓰는 사주가 교수, 교사 이런 게 아니라 이분은 나랏밥, 큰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라고. 그릇이 요만하다고. 이분은 그릇이 크기 때문에 남자 못지않게 가실 분이에요.
음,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은데 이분은.
음,
올해보다 내년이 좋아. 어차피 이 논쟁의 끝은 국토부 장관님이 손에 쥐실 거라서 저는 걱정 안 합니다.
네. 음.